답은 항상 현장에 있다. 자전거로 현장을 누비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학익동의 중심 풍림아이원 현장 리포트 해드리겠습니다. 2000세대가 넘기 때문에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풍림아이원이고요. 단지 내 상가의 그 학원가 그리고 편의시설이 집중돼 있고 맞은편에 그 상가에도 아주 병원과 음식점 그리고 학원가가 잘 형성되어 있는 살기 좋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2000세대 이상이기 때문에 그 거래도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는 그런 아파트 단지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풍림아이원은 2007년에 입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15년 차가 되겠습니다. 가격을 좀 보시면 그 5월 달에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스티그가 추측건데 이거는 그 양도세 중과 유예 매물 같습니다. 갭 투자 해놨던 분들이 양도세 중과 유예를 5월 10일부터 했잖아요. 또 그거에 맞춰서 아마 갭 투자했던 분들이 아마 내놓은 물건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거래될 리가 없죠. 그래서 한 4억 한 7, 8천 정도면 25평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33평 같은 경우는 5억 한 2천 정도, 34평도 5억 2천에서 3천 정도, 46평도 뭐 6억 안 되게 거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58평도 6억 안 되게 뭐 평당 1000이 조금 못 되는 가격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학익 풍림아이원은 이 학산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초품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원래는 그 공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를 짓는 조건으로 기부채납을 학교용지 그리고 소규모 공원 2개를 그 기부채납한 겁니다. 여기 이제 여기 단지 내 상가에도 학원가가 밀집돼 있고 요 상가에도 학원가가 밀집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학산초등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대부분 이 단지 내 상가나 여기를 이용하고요. 좀 멀리는 뭐 용현동 쪽으로 가고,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송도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또 구월동 쪽으로 가는 학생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가 총 126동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2090세대이기 때문에 단지수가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그래서 거래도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아울러 인근에 이제 학익 1구역을 재개발하는 SK 그리고 분양을 했고요. 성공적인 분양을 했던 1구역, 그 다음에 분양을 앞두고 있는 학익 4구역 포레나 지금 한창 여기에다가 이제 모델하우스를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리처분을 앞둔 학익 3구역, 이게 이제 푸르지오죠. 그리고 투렐파크 학익 2구역 이제 입주 중이네요. 예. 그거 보시면 학익동도 이렇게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좀 더 해상도 높은 그 화면을 좀 보시겠습니다. 요게 이제 풍림아이원, 학익동 풍림아이원이 되겠죠. 근데 이제 이 당시만 하더라도 이 부분 이제 지상 주차장이 좀 있습니다. 이 당시 트렌드가 그랬습니다. 이렇게. 근데 요 부분, 요쪽 동들은 지상 주차장이 없고요. 이 뒷동들도 이 뒷부분은 지상 주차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요쪽 동들하고 요쪽 동을 보시면 지상 주차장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뛰어노는데 불편함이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또 이제 아이들 이 소리를 좀 듣기 싫어하는 분들은 요 동을 또 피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호불호가 갈립니다. 그러니까 지상 주차장이 있는데 그런 걸 피하시고 싶은 분들은 요 앞동 쪽으로 이렇게 하셔도 괜찮고요. 요게 이제 공원이 있긴 한데 요게 조금 접근성이 떨어지는, 여기 이제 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조금 장애 아닌 장애가 되겠습니다. 자, 학구도 서비스 보겠습니다. 뭐 초등학교는 두말할 나위 없이 여기 학산초등학교를 다닙니다. 이렇게 두산 2부, 그다음에 여기 있는 학생까지. 근데 여기 이제 학익 힐스테이트 학익이 용현남초하고 학산초하고 같이 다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그 힐스테이트 학익 학생들이 여기 학산초등학교까지 올게 좀 멀죠. 초등학교가 여기 생긴다고 하는데 이제 당장은 안 생기기 때문에 여기 용현남초를 가거나 아니면 여기 학산초등학교를 간다는 겁니다. 자, 중학교 학군 보겠습니다. 중학교 학군은 거의 뭐 중품화가 되겠습니다. 바로 앞에 남녀공학인 인주중학교가 있고요. 조금만 더 가면 인하사대 부중이 있습니다. 남중입니다. 그러니까 여학생은 여길 가거나 또는 이쪽 용현동에 용현여자중학교를 가거나 아니면 그도저도 아니면 이쪽 관교동 쪽에 제물포여중 관교여중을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주중학교 가기가 가는 게 제일 최상의 선택인데 뭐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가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고등학교는 여기 이제 학익고등학교, 남자고등학교가 있고요. 인하 4대 부고가 있습니다. 남고가 불과 뭐 한 200m 내외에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고는 여기 학익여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풍림아이원에서 학익여고나 인하사대 부고 또는 학익고등학교가 멀지 않은 편이고요. 조금만 더 간다면 관교동까지 간다 그러면 여기 인명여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버스가 한 번에 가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가는 줄 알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전거로 현장을 누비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답은 항상 현장에 있다. 그 학익동 풍림아이원이고요. 꾸준하게 인기를 끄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꾸준하게 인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25평부터 50평까지 다양한 평수가 있기 때문에 풍림아이원은 학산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초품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단지 내 365 코너도 있고요. ATM기도. 그러니까 일부의 지상 주차장이 있는 겁니다. 뭐 다는 아니고요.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이제 학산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예전에 갭 투자 하시는 분들이 여기 굉장히 많이 투자했다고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오래된 아파트 치고는 비교적 관리가 잘 된 그런 아파트입니다. 구체적인 가격은 제가 브리핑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확실히 아파트가 조금 오래되다 보니까 나무가 많이 자라서 숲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숲이 됐네요. 예. 이쪽은 이제 유치원이 되겠고요.
학익동 풍림아이원이 되겠습니다. 여기 사셨던 분들도 많이 송도로 넘어갔습니다. 예. 이 당시만 해도 트렌드가 지상에 차가 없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이렇게 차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근데 요새 짓는 아파트는 이제 그러진 않겠죠. 예. 옆에는 이제 두산 위브입니다. 여기가 2000세대가 넘기 때문에 여기는 학익 풍림아이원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실내 농구장도 이렇게 있네요. 예. 어휴, 태권도 학원에서 아이들 소리가 들려서 좋습니다.